예, 이번 강의는 그 시장가치 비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가치 비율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요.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제 시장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제 주식시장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식시장에서는 뭐가 결정이 되는 거죠? 주식시장에서는 이제 주식이 거래가 되고 그 거래의 결과 바로 주식 가격이라고 하는, 줄여서 이제 주가라고 하죠. 주가가 결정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시장 가치 비율이라고 하는 것은요, 한마디로 이야기해서 주가하고 그 해당 기업의 그 특정한 비율과의 어떤 연관성을 갖다가 나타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나오는 것이 이제 그 주당 순이익입니다. 자, 주당 순이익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제 되게 EPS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좀 합니다. 근데 영어로 이제 이야기하는 것들이 좀 있었죠. 예를 들어서 ROA, 그 다음에 ROE, 뭐 이런 것들 우리가 앞에서 봤었죠. 이런 것들은 좀 더 중요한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많이 쓰이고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주당 순이익이라고 이야기하는 경우도 많이 있지만 그냥 EPS라고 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주당 순이익이라고 한 건 뭐냐? 이 말을 살펴보면요. 이게 보면은 한 주당, 한 주당 얼마의 순이익을 올렸느냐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A라는 기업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B라는 기업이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주당 순이익은요, 주식수 분의 순이익으로 나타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주식수가 만약에 10주고요. 그 다음에 B라는 기업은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이건 20주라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A라는 기업은 주당 순이익이 이제 1,000원입니다. 그러면 이 기업의 주당 순이익은 100원이 되겠죠. 100원. 그 다음에 이제 B라는 기업은 똑같이 1,000원의 순이익을 올렸지만 주식수가 많기 때문에 한 주당 올릴 수 있는 수익은 얼마였습니까? 예, 50원이라는 겁니다. 50원. 자, 그러면 어떤 기업이 더 좋은 기업일까요? 예, 그 주당 순이익이 높은 기업이 더 좋은 기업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게 바로 이제 주당 순이익입니다. 그래서 내가 주식을 투자합니다. 그런데 주당 순이익이 높다라는 말은 한 주당 순이익이 더 많다 이런 얘기죠. 한 주당 벌어들일 수 있는 이익이 더 많다라는 겁니다. 벌어들일 수 있는 이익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거죠. 예.
자, 그 다음에 PER를 보겠습니다. 예. 자, 이 PER라고 하는 것은 주가 수익 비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는 이제 주가 수익 비율이라고 하는 말도 쓰긴 하지만 거의 대부분 이제 그냥 PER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PER. 자, 이 PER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쓸 수가 있냐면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요. 공식이 하나 나오죠. 그나저나 여기 보시면 이제 주가가 있는데요. 이제 분자 자리에. 자, 이 주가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주식시장에서 결정되는 거죠. 예. 주식시장. 예. 그래서 시장에서 결정되는 시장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장 가격. 자, 그 다음에 그 밑에는 EPS입니다. EPS는 방금 전에 우리가 구한 거죠. 예. 자, EPS라고 하는 것은요, 주당 순이익입니다. 한 주당 얼마의 이익을 올렸느냐. 자, 순이익이라고 하는 것은요, 손익계산서에서 나타나는 항목입니다. 한마디로 장부에 나타나는 그러한 어떤 가격인 거죠. 그래서 우리는 EPS를 장부 가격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장부 가격이라고 하는 것은요, 실제 이 기업의 본질적인 가치를 가리키는 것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본질 가치 혹은 가격이라고도 합니다. 여러분들 뭐 앞으로 이제 우리가 가격이란 말도 많이 쓰고 가치라는 말도 많이 쓸 텐데요. 가격이나 가치나 똑같은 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가치가 있다면 그만큼 가격이 높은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PER라고 하는 것은요, 바로 본질 가치 대비해서 시장에서의 가격이 몇 배로 거래가 되느냐, 이런 이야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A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PER를 구해볼게요. 장부 가격이 만약에 100원이라고 합니다. EPS가. 자, 그런데 주가가 만약에 시장에서 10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 기업은 본질 가치에 비해서 시장에서의 가치는 10배로 거래가 되고 있죠. 예. 그래서 PER는 10배입니다. 자, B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자, 똑같이 본질 가치는 100원입니다. 그런데 시장에서는 2,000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자 PER는 20배가 되는 거죠. 20배. 그럼 이게 무슨 이야기입니까? 보시면 A라는 기업은 본질 가치에 비해서 시장에서의 가격이 B에 비해 좀 낮게 형성돼 있죠. 예. 이런 거 우리는 저평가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본질 가치에 비해서 좀 낮게 주가가 형성이 됐잖아요. 근데 B라는 기업은 A에 비해서 본질 가치는 똑같은데 훨씬 높은 가격으로 형성돼 있으니까 이것은 예, 고평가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고평가됐다. 그러니까 그 본질적인 가치는 똑같은데 평가가 더 좀 과다하게 된 거 아닙니까? 이게 이제 고평가된 겁니다. 그러면 이게 어디서부터 저평가고 어디서부터 고평가냐? 그런 어떤 절대적인 개념은 없습니다. 상대적인 개념입니다. 지금 보면 A와 B가 상대적으로 저평가됐고 고평가된 거잖아요. 항상 보면 상대방을 생각해가지고 상대적으로 결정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저평가된 그러한 어떤 기업의 주식을 저퍼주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저퍼주. 자, 그럼 여러분들 저퍼주라고 하는 것은 그 가치에 비해서 좀 시장 가격이 좀 낮은 거잖아요. 그러면 결국은 가치라고 하는 것은 본질적인 가치는 결국은 제자리를 찾아갑니다. 자신의 가치를 찾아가기 때문에 이 저퍼주의 주가는 앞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좀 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고평가는 상대적으로 좀 이게 다른 주식에 비해서 좀 평가가 좀 과다 평가가 돼 있으니까 이게 앞으로 좀 주가가 내려올 가능성이 좀 크겠죠. 그래서 이런 거 우리는 고포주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고포주. 그래서 이거는 주가가 좀 약세를 띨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우리가 소위 말해서 가치주에 투자한다 뭐 이런 이야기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 가치주에 투자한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이렇지 저퍼주에 투자하는 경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PER에 대해서 이야기를 같이 한번 해봤고요. 요거는 뭐 방금 전에 다 설명드린 이야기니까 그냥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예, 그래서 PER라는 개념은 주가가 높은지 낮은지를 상대적으로 판단하는데 유용한 지표로서 낮으면 주가가 상대적으로 저평가, 예, 저평가. 주가가 높으면 좀, 아니, 그 PER가 높으면 주가가 고평가된 것으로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주가 순 자산 비율입니다. 우리 주가 순 자산 비율은 어디 보면 나오는 이야기냐? 88페이지에 그 주가 장부가치 비율이라고 하는 게 나오죠. 그게 바로 이제 그 주가 순 자산 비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순자산이라고도 하지만 이제 장부가치라고도 이야기하니까, 예, 여기 나오네요. 주가 대 장부가치 비율이라고도 한다. 예, 그래서 우리 교재 88페이지에 나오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주가순 자산 비율이라고 하는 것을 알기 전에 우리가 이제 주당 순자산을 먼저 이야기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아까 우리 방금 전에 뭐를 배웠습니까? EPS, 주당 순이익을 배웠죠. EPS를 근거로 뭘 또 배웠습니까? 주가 수익 비율이라고 하는 PER를 갖다가 배웠습니다. 똑같이 주당 순자산을 갖다가 우리가 계산할 수가 있겠죠. 주당 순자산을 갖다가 계산하게 되면 그에 따라 가지고 주가 순자산 비율, 즉 PBR을 계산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주당 순자산부터 이야기하면 뭐냐면, 이건 뭐 간단하죠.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수를 이렇게 순자산으로 나눠준 겁니다. 순자산. 여러분, 그나저나 순자산이라고 하는 건 뭐죠? 순자산이라고 하는 것은요, 예, 전체 자산에서 부채를 뺀 겁니다. 자산에서 부채를 뺐다? 여기가 자산인데, 그 다음에 여기는 부채잖아요. 우리 재무상태표를 보면, 그 다음에 여기는 자기 자본이죠. 전체 자산에서 부채를 빼버리니까 이거죠. 자기 자본. 아, 이게 결국 자기 자본이라는 뜻입니다. 예. 어쨌든 순자산인데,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냐? 결국은 한 주당 얼마의 순자산이 있느냐라는 겁니다. 이 순자산은 어쨌든 장부에 기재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아까 우리가 이제 장부가치 비율이라고도 이야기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 뭐 주당 순자산은 한 주당 순자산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거죠. 그래서 주당 순자산은 숫자가 높으면 좋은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주당 순자산을 구하고 그것을 갖다가 주가로 나눠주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주가라고 하는 건 뭡니까? 바로 시장 가치죠. 시장 가치. 주당 순자산이라고 하는 건 뭐죠? 예, 장부가치. 장부가치라고도 하지만 다른 말로는 우리 본질가치라고 한다라고도 이야기 드렸죠. 예, 본질가치. 그럼 결국은 주가 순자산 비율, 즉 PBR은 본질가치 대비해서 시장에서의 가치가 어느 정도 되느냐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예. 이게 바로 주가 순자산 비율입니다. 아까 그 PER하고 개념은 똑같습니다. 다만 그걸 갖다가 이제 주당 순자산으로 하느냐 아니면은 주당 순이익으로 하느냐, 그것이 차이점이 있는 거죠. 예. 그래서 뭐 아까와 똑같이 우리가 이제 주가 순자산 비율, 즉 PBR을 구해가지고요. 상대적으로 낮은 PBR을 보여주는 것을 우리는 저 PBR 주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상대적으로 높은 PBR을 보여주는 주식을 우리는 고 PBR 주라고 합니다. 저 PBR 주는요, 예, 상대적으로 저평가된 겁니다. 예, 저평가. 고 PBR 주는 상대적으로 고평가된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 우리가 주식을 투자할 때 저평가된 것을 사야 됩니까? 아니면 고평가된 것을 사야 됩니까? 예, 저평가된 것을 사야죠. 예. 우리가 이제 저평가, 고평가라고 하는 이야기들을 좀 많이 합니다. 예, 그쵸? 근데 이제 저평가라고 하는 것은요, 예를 들어서 처음에는 뭐, 아유, 별로 뭐 일도 잘 못할 것 같고, 뭐, 좀 뭐, 회사 생활도 잘 못할 것 같아 보였어요. 예. 근데 알고 봤더니, 오, 일을 시키니까 굉장히 잘해요. 예, 이런 건 저평가 됐었던 거죠. 그 사람에 대해서. 그럼 그 사람이 투자해야죠. 근데 고평가는, 아, 들어왔는데 뭐, 아, 외모도 훌륭하고, 뭐, 말도 뭐, 뻔질하게 잘하는 것 같고, 뭐, 보니까 일도 좀 잘할 것 같아요. 근데 막상 일 시켜보니까 할 줄 아는 게 별로 없어요. 이거 고평가된 겁니다. 예. 자, 그래서 우리가 주식도 고평가, 저평가 돼 있고, 우리는 저평가된 주식을 찾아서 투자하는 방식을 가치주 투자 방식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그 주가 순자산비 PBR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려봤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우리가 그 토빈의 Q 비율이라고 하는 게 나옵니다. 88페이지 보시면요. 자, 우리가 벌써 이제 그 강의도 이제 세 번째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예. 혹시 이제 강의 안 듣고 나가시거나 그러시지는 않으셨겠지요. 예. 잘 듣고 계시리라고, 예, 생각이 듭니다. 좀 있으면 제가 옵니다. 예. 자, 어쨌든 토빈의 Q 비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빈의 Q 비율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이게 조금 이게 무슨 말인가 이렇게 생각이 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먼저 이거부터 볼게요. 우리가 실물 시장의 평가액 분의 증권 시장의 평가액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이게 이제 무슨 말이냐면 실물 시장에서 평가를 갖다가 한다는 이야기는요. 이런 이야기예요. 기업 매수 시 실제 필요한 돈이다라는 건데, 예를 들어서 어떤 기업이 있습니다. 내가 그 기업하고 똑같은 그러한 어떤 공장이라든가 기계장치라든가 이것을 갖다가 설치하려고 해요. 뭐 예를 들면 우리가 뭐 삼성전자를 한번 예를 들면 삼성전자를 내가 만약에 똑같이 건설한다면, 예, 저기 기흥에 있는 공장도 세우고 뭐, 그 다음에 뭐 중국의 시안에 있는 공장도 세우고 베트남에 있는 뭐 스마트폰 공장도 똑같이 세운다라고 한번 해볼게요. 똑같이. 그러면 들어가는 돈이 얼마겠습니까?
뭐 글쎄요, 뭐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한 뭐 거의 100조가 넘어갈 수도 있겠죠. 뭐 근데 간단하게 뭐 쉽죠. 예, 아니 그냥 간단히 1,000원 들어간다고 칩시다 그냥. 그래요. 내가 그 기업하고 똑같은 것을 갖다가 짓는다고 했다면 1,000원 정도가 들어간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만약에 지금 현재 이 기업이 주식시장 혹은 채권시장, 합해서 증권시장이죠. 증권시장에서의 평가액은 얼마겠느냐? 즉 부채와 지분, 지분은 주식이죠. 지분의 시장 가치를 얼마냐는 겁니다. 지금 현재 채권시장에서 채권이 거래가 되고 있을 거고 가격이 있을 겁니다. 주식시장에서도요. 그 기업의 주가가 거래가 되고 있을 거고 주식이 거래가 되고 있을 것이고 가격이 형성돼 있겠죠. 그러면 증권시장의 평가액이 나올 겁니다. 예. 근데 만약에 평가액이 2,000원이 나왔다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1,000원분의 2,000원이니까 토빈의 Q비율은 2가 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2가 된다. 자, 그런데 예를 들어서 이건 이제 A 기업이라고요. 자, 다른 기업을 볼게요. B라는 기업. 자, B라는 기업을 보니까 실물시장의 평가액은 똑같이 1,000원인데 주식시장, 증권시장에서의 평가액은 500원밖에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건 토빈의 Q비율은 0.5가 되겠죠. 어떤 기업이 좀 앞으로 성장성이 높은 기업입니까? 바로 토빈의 Q 비율이 높은 기업이 성장성이 높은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게 왜냐면은 이야기를 드리자면 그 옛날 그 97년도 IMF 외환위기를 거치고 98년도, 99년도에 주가가 엄청 올랐습니다. 그때 뭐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IT 기업들이 주가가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도 이제 그 코스닥 기업들의 기업이 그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었는데, 그때 건설회사 사장님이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뭐 기사화 됐었는데, 이상하다. 아니, 우리 건설회사를 다 팔면 1,000원이나 되는데, 우리 회사 자산 같은 거 다 팔면. 근데 우리 회사 주가는 500원밖에 안 한다는 겁니다. 이게 말이 되느냐. 근데 뭐 다른 벤처기업 보니까 뭐 컴퓨터 몇 대 딸랑 갖다 놓고 전화기 몇 대 딸랑 갖다 놓고 하는데도 주가가 우리보다 훨씬 높다라는 겁니다. 말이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한 적이 있었는데, 하지만 주가는 그게 아니죠. 주가라고 하는 것은요, 지금 현재의 상태를 보기보다는 미래의 성장성을 보고 투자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 건설회사는 비록 자산을 다 팔면 1,000원이지만 성장성이 없다라고 판단한 거고, 벤처기업은 비록 자산은 얼마 없지만 앞으로 성장성이 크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주가가 높이 올라갔던 겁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평가액은, 실물시장의 평가액은 지금 보시면 여기서 같지만 주식시장 혹은 채권시장에서 평가는 더 크다라는 겁니다. 얘는 좀 상대적으로 작고. 그건 바로 이 회사가 앞으로 성장성이 크다라고 사람들이 인식했기 때문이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토빈의 Q 비율이라고 하는 것은요, 기업이 보유하는 부채와 지분의 시장 가치를 기업이 보유하는 자산의 대체 원가로 나눈 비율. 말이 어렵지만 지금 방금 설명을 드렸으니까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예. 이게 이제 토빈의 Q 비율이고요. 그래서 이제 아까 전에 Q 비율이 1을 초과할 때, 1을 초과한다는 것은 뭡니까? 투자할 유인을 갖게 된다라고 돼 있는데, 아까 전에 1,000원 분의 2,000원 해가지고요, 토빈의 Q가 2가 나왔잖아요. 1을 초과했죠. 이러면 유인을 갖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아까 실물 가치는 1,000원인데 증권 가치는 500원이다. 그럼 이거 0.5가 나오잖아요. 1보다 작으니까 이거는 투자할 유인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경쟁 우위를 가지는 기업일수록